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지난주 토요일 오클랜드 시내 빅토리 컨벤션 센터에서는 제4회 K-pop Contest 행사가 열렸습니다. 아침 10시에 시작된 이날 행사는 2,500여 명이 찾아와 성황을 이루었는데 이들은 K-팝 댄스를 함께 추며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각종 먹거리, 한글 이름 쓰기와 김치 만들기 등에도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올해 K-팝 콘테스트는 41개 팀 200여 명이 예선을 거쳐 노래 부문 5개 팀과 댄스 부문 5개 팀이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다시 만난 우리.
숨을 크게 쉬어봐. 당신의 가슴 양저기 저리게 조금은 아파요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타이완 출신 사업가 폴 영이 하윅 지역 보궐선거에서 아세안 최초의 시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폴 영은 타이완에서 1989년 당시 25살에 오클랜드로 왔습니다. 폴 영은 이번 보궐선거에서 7,293표를 얻어 2위인 짐 도널드보다 1,698표 차로 당선됐습니다. 이로써 폴 영은 오클랜드 시내 하윅 지역의 약 40%를 차지하는 아시안을 대표하는 시의원이 됐습니다. 지난 27일 오클랜드 타운홀에서 있었던 선서식에서 필 고프 시장은 폴 영이 시의원으로 들어옴으로써 이제는 완전한 다민족 커뮤니티의 시대가 열렸다고 말했습니다. 선서식에 앞서 이를 축하하는 간단한 사자춤 공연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everybody. I'm the Councillor Paul Young. I will do my best outcome for all Auckland, Eastern Auckland, and Asian community, and wish everybody have a happy life.
지진 전문가들은 뉴질랜드 남섬의 지형을 바꾸어 놓을 만한 대규모의 알파인 지진대가 활동을 시작할 시기가 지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남섬 남서부 지형을 북서쪽으로 약 8m 이동시킨 대규모 폭발이 일어난 지 300년을 맞이했습니다. 당시 지진 규모는 마그니튜드 진도 8.1로 지난 2016년 카이코라에서 있었던 지진의 3배 규모에 해당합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당시 서던 알프스 지역의 강력한 지진으로 대규모 산사태와 산림이 파괴되고 배수시설 등이 망가졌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남섬에서 발간되는 Geology and Geographics는 알파인 지진대에 대한 특별호를 발간하고 빅토리아 대학과 오타고 대학 그리고 해외 과학자들의 자료를 실었습니다. 뉴질랜드 북섬 노슬랜드의 한 수산회사는 종업원이 화학물질이 튀어 실명한 데 대해 타우랑가 지방법원으로부터 20만 달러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노스아일랜드 머슬스는 지난 1월 발생한 사건과 관련해 추가로 6만 달러의 보상을 하라고 명령받았습니다. 워크세이프는 성명을 통해 청소용기에 약품을 넣으면서 이 직원의 눈에 튀었다고 밝히고 이로 인해 이 직원은 눈을 잃었다고 전했습니다. 워크세이프는 또 이 직원은 약품을 기울여서는 안 되고 더 안전한 용기를 사용해서 위험하지 않도록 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울워스 뉴질랜드는 호주의 슈퍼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던 딸기에서 바늘이 발견된 후 호주산 딸기 공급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호주에서는 최근 타스마니아를 비롯해 5군데 지역에서 시판되고 있던 딸기 바구니에서 바늘이 발견된 바 있습니다. 호주 경찰은 퀸슬랜드주의 농장 인부들이 불만을 품고 이러한 행위를 한 것으로 믿고 있지만 다른 지역에서도 이와 비슷한 이유로 딸기에 바늘을 집어넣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푸드스터프의 양대 슈퍼마켓은 팩앤세이브와 뉴월드인데 울워스 뉴질랜드와 카운트다운, 슈퍼밸류, 프레쉬 초이스도 호주산 딸기 공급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호주 ABC 방송 보도에 따르면 딸기에 바늘이 발견된 것은 지금까지 모두 9건이라고 말하고 한 명의 소비자는 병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에서도 딸기에서 바늘이 발견된 후 오클랜드 지역의 한 딸기 재배 농가는 금속 탐지기 검사로 인해 2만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서부 오클랜드의 슈퍼마켓에서 판매하던 딸기에서 3개의 바늘이 발견됐는데 어디에서 이 바늘이 들어갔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뉴질랜드의 딸기도 곧 수확철에 접어들게 되면서 농가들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내년 일본에서 개최되는 럭비 월드컵 경기와 관련해서 럭비의 국제총괄단체가 선수들에게 공공 수영장 등에서 타투가 보이지 않도록 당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럭비의 국제총괄단체인 월드럭비는 내년에 일본에서 개최되는 럭비 월드컵 대회 기간 중에 공공 수영장이나 헬스장 등을 이용할 때에는 타투가 보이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선수와 서포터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월드럭비는 일본에서는 타투가 폭력단을 연상시키기도 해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을 배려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타투는 해외에서 문화와 패션으로 여겨지고 있는 가운데 이 가운데 럭비의 강호팀인 뉴질랜드에서는 타투가 원주민인 마오리의 문화로 가문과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대표팀 중에 여러 명은 몸에 문신을 하고 있으나 이들은 일본의 문화를 존중한다며 이러한 당부에 응한다는 방침으로 있습니다. 호주 정부가 차세대 모바일 폰 네트워크인 5G의 건설에 중국의 텔레콤 회사를 배제하기로 한 방침을 지지한다고 전 미국의 안보 책임자가 밝혔습니다. 미국의 마이크 로저스 제독은 페어팩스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은 다른 나라에 대한 경제적 침투는 물론 군사적인 침투도 노리고 있어 폭넓은 스펙트럼 활동을 벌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로저스 제독은 또 지금은 아무도 사이버 능력에 대한 투자를 평준화하거나 줄이려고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이를 늘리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터넷 해킹의 3분의 2 정도는 범죄자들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하고 호주의 5G 네트워킹에 중국을 배제한 방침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는 뉴질랜드 정부의 신용평가 등급을 AAA로 평가하고 앞으로 경제 전망은 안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무디스는 뉴질랜드 정부의 부채는 여전하다고 평가하고 그러나 연립정부가 이를 갚아나가기 위한 노력을 믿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무디스는 또 뉴질랜드 정부는 교육 분야와 주택 건설 분야에 더 많은 투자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무디스의 신용평가에 대해 그란트 로버슨 재무장관은 매우 기쁜 소식이라며 뉴질랜드 경제의 기반이 튼튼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로버슨 재무장관은 뉴질랜드 연립정부가 예산 관리를 책임지고 인프라와 사회적 지원을 확대하는 것은 올바른 방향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연방정부는 허위로 생활보조금을 지원받고 이를 갚지 않은 사람은 해외여행을 할 수 없도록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호주 정부에 빚을 지고 있는 사람은 빚을 갚을 때까지 해외여행을 할 수 없도록 했는데 정부가 받지 못하고 있는 돈은 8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에서는 지난 10년 동안 자녀 양육비를 갚지 않은 사람은 해외여행이 금지됐고 지난 6월에는 이전에 복지 수급자가 상환을 거부하는 사람들까지도 해외여행이 금지됐습니다. 세터데이 텔레그래프 보도에 따르면 상환을 하지 못한 사람이나 상환을 거부하는 호주 사람은 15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타라나키 베이스 병원 건물의 대부분이 지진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발견해냈습니다. 이들 지진 전문가들은 이 병원의 응급실을 비롯해 중환자실과 산부인과 병동이 지진에 취약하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타라나키 베이스 병원의 내진 강도는 같은 지역의 새로운 병원 건물에 비해 34% 수준에 머문다고 밝혔습니다. 타라나키 지역 보건당국은 이러한 내용에 대한 확인을 기다리고 있고 환자들에게 사전에 알리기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타라나키 지역 보건당국은 평소 지진에 대한 모니터를 하고 있고 특별히 취약한 부분을 보강해야 할 곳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마샬 군도는 섬나라 중에서는 최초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조치로 오는 2020년까지 배출가스가 없는 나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마샬 군도는 당초 2025년까지를 목표로 했던 기후변화 방지 대책을 5년 앞당겨 2020년까지로 앞당겼습니다. 마샬 군도의 힐다 하이네 대통령은 세계에서 가장 작고 가장 외딴 섬인 마샬 군도가 이러한 정책을 실시함으로써 다른 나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차량 배기가스와 에너지 그리고 쓰레기 처리 분야에서도 가스 배출을 줄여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샬 군도에서는 전체 배출가스의 3분의 1이 국내 선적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지역의 환경단체는 호주는 나우루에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협정에 서명했다고 밝히고 이를 위한 행동에 나서라는 압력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350여 개의 비정부 환경단체들은 호주는 석탄연료 사용을 줄여 배출가스를 줄일 수 있는 더 나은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정부 환경단체 펜톤 루투아타부아는 기후변화로 인해 해수면 상승과 파괴적인 사이클론, 대규모 침수, 엄청난 가뭄 등이 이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투발루의 국회의원조차 기후변화는 대량 살상 무기가 돼가고 있다고 말할 정도라고 지적했습니다.
노스 시드니의 줄리 깁슨 시장은 내년 이맘때면 집집마다 우체통마다 금연 스티커가 나붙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노스 시드니 의회는 호주 최초로 시내 중심가에서 금연을 실시하는 문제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줄리 깁슨 시장은 담배는 흡연자의 건강에 나쁜 것은 물론 꽁초가 시가지를 더럽히고 간접 흡연자의 건강도 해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오는 크리스마스 때까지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상담을 계속하고 그 결과로 내년 초까지는 4만 6천여 명의 근로자들이 담배를 끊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오는 7일 평양을 방문해 비핵화 협상을 이어갑니다. 국무부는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대화를 나눌 것이고 비핵화 전 제재 해제는 없을 것이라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국무부는 정례 브리핑을 통해 폼페이오 장관이 오는 7일 북한을 방문하고 김정은 위원장과 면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측과는 비핵화 진전 방안을 논의할 것이며 6일에는 일본을, 평양 방문 후에는 한국과 중국을 잇따라 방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But obviously these conversations are going in the right direction, and we feel confident enough to hop on a plane to head there to continue the conversations.
지난주 유엔 총회 기간 트럼프 대통령이 비핵화 시간표를 설정하지 않겠다고 한 발언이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비핵화까지 많은 과정이 남아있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he Secretary and the President said we're not going to set arbitrary deadlines in the interim, that that could happen, recognizing that there is still a long way to go.
또 종전선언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북한 관영 매체의 논평과 관련한 질문에는 미국의 북한 정책은 김정은 위원장이 동의한 비핵화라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Chairman Kim had agreed to with the president, and that is denuclearization. And that is a policy that we are working toward. Nothing has changed in that regard.
국무부는 또 이번 방북에서 종전선언을 비롯한 어떤 형태의 선언이 이루어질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미국의 정책에는 어떤 변화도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